네, 나시티 내려주세요 그러면 어, 왜 이러세요? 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큰 사이즈를 원하는데 그거를 또 추구하다 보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문제가 돼요. 근데 말려요. 웬만하면 끝까지 말리고 명확하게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수술을 해야지. 안녕하세요. 의사친 새내기 황동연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친구들 안녕.
가슴 성형 어떻게 진행이 돼요?
어떤 걸 기대하고 오셨는지를 얘기를 듣는 게 첫 번째예요. 이제 환자분이 문을 딱 열고 가운을 입고, 물론 안에 나시티 같은 거는 입고 있으세요. 어, 원하시는 게 어떤 건지 쭉 얘기를 잘 듣고요. 크기만 보시는 분들이 있고요. 자연스럽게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포인트에서 만족감을 얻으시려고 하느냐가 모든 분들이 다 다르시거든요. 그 기대치가 수술을 통해서 충분히 어, 얻을 수 있는 건지 그거를 판단하는 게 시작 단계입니다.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하는 거죠. 원하시는 게 어, B컵을 원하는지, 뭐 C컵을 원하는지, 가슴 모양에 있어서도 윗가슴을 원하는지, 아니면 뭐 아랫가슴이 조금 더 풍만했으면 좋겠는지, 어떤 분들은 뭐 가슴골이 최대한 모였으면 좋겠다, 가슴이 약간 내 몸을 살짝 벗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체크해서 어, 다 기록하고, 어, 그냥 봐서는 모르잖아요. 이분의 뭐 어깨 넓이라든지 흉곽 크기라든지 뭐 조직의 두께라든지 이런 거를 봐야 되니까 가운 탈의하고 나시티 벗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계측치를 제가 좀 보고요. 이제 B컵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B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이저란 게 있어요. 그거를 나시티 안에다 이렇게 넣어서 크기를 미리 한번 보여드리고, 아, 이게 B컵입니다. 이 정도면 만족하시겠어요? 만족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고요. 근데 대부분 분들은요, 조금 더요 이래요. 최초에 생각했던 것보다 대부분은 조금 더 크게 가시는 경향이 있으시기는 해요. B컵만 해도 충분할 줄 알았는데 자기가 인터넷에서 보던 아니면 다른 엄마의 그 가슴에서 생각했던 그 B컵이 아닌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수술을 계획을 해요. 보형물의 사이즈는 과연 뭘까? 보형물의 타입은 뭘까? 수술 방법은 뭘까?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환자분한테는 이 수술 이렇게 이런 보형물을 써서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 다음에는 저기 결제하러 가시면 됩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수술 예약하고 뭐 예약금 결제하고 이런 프로세스로 넘어가게 돼요.
우리가 상담하러 갔을 때 제일 잘 합의하고 넘어가야 한다 그런 거 있을까요?
네. 어, 제일 중요한 게요, 사이즈에 대한 문제예요. 사이즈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수술을 해야지 두 번째 수술, 세 번째 수술을 안 하게 되는데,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큰 사이즈를 원하는데 그거를 또 추구하다 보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촉감이 문제가 돼요. 이유는 뭐냐면 풍선에 바람을 많이 불면 껍데기가 얇아지면서 속이 비치잖아요. 큰 보형물을 넣으면 보형물을 감싸고 있는 내 피부 두께는 팽창하면서 얇아질 거고 촉감은 굉장히 떨어지고 육안으로 봐도 아, 안에 보형물이 들었구나 하는 느낌을 받게 돼요. 사이즈, 그리고 원하는 촉감에 대한 부분, 기대치, 그런 거를 꼭 얘기는 해야 되는 거죠.
하고.
다른 많이 이제 찾아보고 오는 환자분들 중에서 다른 병원은 이렇다던데요, 저렇다던데요 하는 것들 저희는 너무 일반적이어서 원장님 다 하시는
음,
아, 그래요?
부분이니까.
뭐가 있어요? 예를 들면?
수술 시간. 원장님 자랑 잘 못하세요, 사실.
본인 자랑?
음,
네, 세상 답답한데요, 저희 직원 입장에서는.
몇 시간 걸리세요?
저는 뭐 그때그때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대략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내외 가슴 수술 하나. 수술 시간이 짧으면 무엇보다 좋은 거는요, 덜 부어요. 덜 부은 만큼 회복이 빠르고요, 덜 아파요. 그리고 보형물을 넣는 수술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염증 가능성인데 공기 중에 노출되는 시간이 적을수록 줄어들어요.
근데 그걸 왜 잘 말을 안 하셔서.
해야 되는 걸 건너뛰고 이런 거는 절대 없다고 자부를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했을 때 여기 갔는데 수술 빨리 한대 그러면 대충 할 수도 있겠다라는 인상을 드릴까 봐 사실 그거는 별로 말씀을 잘 안 드려요. 사실 뭐 이게 자랑은 아닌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수술도 많이 한 거고 수술을 많이 하니까 수술 시간도 단축되고 그래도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조금 많이 터득한 거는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자랑이겠어요. 뭐
혹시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은 없으세요?
꽤 있어요. 나시티 내려주세요 그러면 어, 왜 이러세요? 저도 뭐 백 분, 어, 십 분 이해가 돼요. 저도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비뇨기과 갔는데 여선생님이야 그러면 상담 안 받고 난 그냥 나올 것 같아요. 말씀드리죠. 진찰하는 겁니다. 뭐 정확한 진단을 내려드리기 위해서 어 이제 계측을 하고 어 말씀을 드릴 거고요.
끝까지 안 보여주고 가신 분은 없어요?
아직까지는 없으셨어요. 네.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가슴 성형 상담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용기 있는 행동이시잖아요. 대부분 거기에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는 네, 쉽게 받아들이시더라고요.
정 합의가 안 되는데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면 어떻게 하세요?
수술 전 동의서에다가 세세하게 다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수술을 진행을 하기는 해요. 근데 말려요. 웬만하면 끝까지 말리고 수술 당일에도 하지 마세요. 보형물을 사십이 되고 오십이 될 때까지 갖고서 계속 가야 되는 건데, 물론 그때가 되면 가슴 모양이 똑같아질 수는 없는 거고 가슴 피부도 얇아져요. 조직도 얇아지고. 그러면 그때도 예쁘고 자연스러운 가슴을 가지려면 이십 대 때 수술을 한다, 삼십 대 때 수술을 한다, 그때 결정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네.
병원 또 여러 군데 또 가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병원을 여러 군데 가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한테 쭉 듣고 취합해가지고 최종 결정을 내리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건데, 여러 병원을 다니는 목적이 아무도 못 믿기 때문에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 병원에서 저렇게 말씀을 하셨고 여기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둘 다 못 믿겠어. 그러면 세 번째 병원 가서 말이 또 약간 다르네. 세 명 다 못 믿어. 의사에 대한 전체적인 불신, 그러니까 저 선생님도 안 믿고 나도 안 믿고, 그러면 상당히 곤란하더라고요. 근데 가슴은 사이즈 가지고 경쟁하는 게 있어요. 이상하게. 여기서는 삼백오십 씨씨, 뭐 여기서는 삼백칠십 씨씨 해가지고 이 병원은 삼백칠십까지도 넣어도 괜찮대요. 원장님은 몇 씨씨까지 넣어주실 수 있어요? 뭐 보통 이런 경향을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타짜 같아요. 뭐 받고 뭐 이게 더 그래서 어, 와, 묶고 더블로 가.
묶고 더블로 가.
어, 딱 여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살짝 여기로 넘어가려고 하는 경향이 저도 조금 느껴져요. 병원 많이 안 다니시고 그냥 오시는 분들이 사실은 되게 감사해요. 의사라는 전문가를 좀 존중해 주시는 것 같고, 저만 이렇게 딱 보시는 분들은요, 딱 필요한 게 뭔지, 정확한 사이즈가 뭔지를 저도 쉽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결과면에 있어서도 네네 더 좋은 것 같아요.
잘 받아들이시고.